지가상승을 기대해도 좋은 당진시 신평면 소재지 인근인데요. 넓은 토지와 농가주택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자연녹지 지역으로 전체 팔백삼십팔 평 마을 삼 미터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위성사진과 지적사진을 참고로 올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당진나도부동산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곳은 넓은 텃밭과 농가주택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당진시 신평면인데요. 면소재지와는 아주 가까운 위치입니다. 넓은 농가주택이 있는 대가 이백사십칠 평이고요. 옆쪽으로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두 필지는 임야입니다. 오백구십일 평이에요. 시골 마을로 이웃들이 드문드문 위치해서 사생활 걱정 없이 한적하면서도 막힘이 없는 시원한 뷰를 볼 수 있는 마을입니다. 이곳 마을은 당진 아이씨 이용이 편리한 곳인데요. 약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 당진 아이씨가 위치해 있고요. 서서울 톨게이트까지는 약 칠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위치입니다. 또한 당진 시내까지는 차량 이용해서 약 십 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예요. 마을 삼 미터 포장도로에서는 바로 진출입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고요. 토지 현황 또한 매우 좋아서 다른 건축 행위 시 별도로 토목공사가 필요치 않은 토지입니다. 이렇게 앞쪽으로는 시원한 뷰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 이웃들과 함께 외롭지 않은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곳이 되고요. 이곳은 바닷가까지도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나도부동산 유튜브 채널에서는 매물 촬영 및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매물을 홍보하고 싶을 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 많은 매물 접수 부탁드릴게요. 마을 주변을 살펴보면 철탑 및 축사 등은 전혀 없는 깨끗한 마을입니다. 이제 지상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을 삼 미터 포장도로에 잘 접해 있습니다. 현재 넓은 텃밭으로 사용하는 두 필지는 지목은 임야입니다. 주택을 가운데에 두고 양옆으로 임야 두 필지 있습니다. 두 필지 모두 넓은 텃밭으로 이용 중이고요. 왼쪽에 위치한 임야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옆쪽에 다른 건축물이 있는 바로 옆에까지가 경계입니다. 이렇게 경계 확인하실 수 있죠. 주택 앞쪽으로 작은 마당이 위치해 있고요. 별도로 주택 한 채를 더 지어도 좋은 면적입니다.
주택의 난방은 기름보일러 사용이고요. 현재 수도는 지하수를 이용합니다. 이제 내부입니다. 내부는 이십팔 평으로 방 세 개와 화장실 하나 구조인데요. 넓은 전실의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거실 기준 남동향 집이고요. 거실과 분리된 부분에 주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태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주방은 기역자형 동선의 싱크대 구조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 문을 통해서 다용도실인데요. 세탁실 겸용으로 이용하십니다. 방 셋 중에 작은 방입니다. 남동향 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해서 깔끔한 내부 모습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물건 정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충남 당진시 신평면입니다. 면소재지와 바닷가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전체 자연녹지 지역의 팔백삼십팔 평 토지 면적입니다. 주택은 이천이 년 팔월에 준공된 조적조 주택으로 이십팔 평이고요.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구조입니다. 거실 기준 남동향 집이고요. 보일러는 기름보일러 사용을 합니다. 지가상승 많이 기대되는 지역인데요. 넓은 토지와 주택을 함께 매매하는 소식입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 이웃들과 함께 외롭지 않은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당진아이씨 가깝습니다. 칠 킬로미터고요. 면소재지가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서서울 톨게이트까지는 칠십 킬로미터입니다. 매매가는 오억 이천만 원에서 절충이 가능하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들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됩니다. 항상 시청자 여러분께 자세한 정보를 전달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현장 방문은 미리 연락 주시면 편리하도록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